겁나게 큰데.
안녕하세요.
오달뚜바입니다.
오늘은
게임을 해볼 건데요. 무슨 게임이죠?
isee10 짜잔! isee10 게임을 해볼 거지요. 열어보지요.
<laughs> 아이 진짜 체이진.
자, 이렇게 해서
아빠한테 체이지.
뒤집습니다.
네, 물고기 그림이 앞으로 나오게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상어 같은 게 나오면 이제
여기에는 숫자들이 적혀 있고 뒷면에는 상어도 있습니다.
상어를 보게 되면 이제 모았는데 이제 상어를 이제
잃어버리면 안 돼, 빨리 줘.
이제 이 5가 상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상어를 만나면 이제 요거를 다 여기에다 집어넣는 거예요.
알았어.
10, 두 숫자가 합쳐서 10이 나오면 찾았다를 외쳐주세요.
그러면 이제 그게 자기 묶음이 되는 거예요. 묶음 한 개, 두 개, 세 개.
그래서
뭔가 학교 때 그거 묶음 그거 있는 거랑 좀 닮아요.
네.
몇 차 몇 배 막 이런 거랑 좀 닮은 거.
자, 가위바위보로 순서를 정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저 먼저 할게요.
6, 아니 9, 3.
9! 이렇게 짝대기가 밑에 있는 게 9입니다. 저 할 차례지요.
아, 찾다.
찾았다! 아니다, 7이다. 어? 네, 저렇게 3, 7 나와서 10으로 되면 어?
아, 찾다.
오.
<laughs> 빵.
오. 저는 지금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8.
뺐습니다.
아, 찾다.
2.
3.
헐.
7.
5.
오, 찾다.
<laughs> 8. 6. 3.
9.
9. 7.
아, 찾다.
찾았다.
네.
똑같이 찾았다를 외치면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찾았다.
6.
아닌데요?
찾았다.
응?
9, 1.
아.
6. 자, 이렇게 나오는데 4.
찾았다.
아, 제가 부르려고 했는데 뺏어갔네요. 1. 4. 찾았다. 찾았다. 아, 연 2타. 왜 계속 뒤집으시죠?
찾았다. 아, 맞다.
저 할 차례인데? <laughs> 4. 섞었습니다.
찾았다.
그 18인데요?
네? 18인데?
아.
흥분하지 마세요.
어, 어, 어.
찾았다.
<laughs> 샤크 나오면 끝난다는 거. 4. 자, 넘겨보세요. 다른 사람도 볼 수 있게 쫙 넘겨주셔야 됩니다. 찾았다.
응? 어.
세 개씩은 안 돼?
두 개만. 와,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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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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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빠밤. 누세요.
왜 한 번에 다 넣어야 돼?
오, 네.
저 하나 뒤지겠을게요.
한 개씩이라고 그랬는데?
있습니다.
한 개씩만 없애라 그랬는데?
빠밤.
선생님이?
아니야. 그래도 그냥.
하나씩만 밥 주라 그랬는데?
규칙은 우리가 정합니다.
아, 진짜.
찾았다.
아, 진짜 웃겨.
찾았다.
찾았다.
빠밤. 샤크가 계속 털리고 있습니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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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넣어주세요.
여기에다 전 넣으면
네.
안 되듯이 안 되듯이.
찾았다. 지금 게임에 집중하셔야 돼요. 거기 집어넣으시면 안 돼요.
찾았다.
4.
찾았다.
6, 4. 찾았다. 3. 두두두둥. 게임이 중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찾았다.
찾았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하세요. 1.
6.
찾았다. 저 뒤집을 차례인데요? 5. 찾았다.
찾았다.
5. 아, 등잔 밑이 어두웠네요.
<laughs> 등장 밑이 어둡다는.
하세요.
아, 찾았다.
5. 아직 샤크가 엄청 많아요. 샤크 뒤집는 순간 지는 거예요.
찾았다. 예.
1.
샤크 드는 순간 지금 이제
1. 오, 1만 나오네.
빠밤
빠밤.
아!
빠밤.
빠밤.
샤크가 아직도 많이 남았어. 샤크가 10개인데 좀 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찾았다. 아니, 그래야 돼.
그러니까 한 개씩만 밥 주는 거라
찾았다.
빠밤.
그랬는데.
빠밤. 왜 다 샤크가?
나 뒤집을 차례인데?
아, 이렇게?
찾았다. 찾았다. 빠밤.
9 찾았다.
찾고 싶다.
찾았다. 아, 찾았다.
어? 아, 선수를 뺏겼네. 찾았다.
8. 찾았다.
아, 간발의 차이로 놓쳤네요. 찾았다.
자기 쪽으로 가져와서 뒤.
어, 찾았다.
<laughs> 찾았다.
응.
오, 막상막하.
저기, 저기, 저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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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찾았다. 저 뒤집을 차례인데요?
응.
됐어.
찾았다.
어, 1111.
아, 샤크가 요 안에 있다는 거.
찾았다.
찾았다. 샤크가 있다는 거.
찾았다.
<laughs> 뭐야?
<laughs> 복이 돌아오네.
아, 샤크 뒤집으면 집니다. 여기서 이제 뭐가 아!
<laughs>
<laughs> 빠밤.
나 뒤집은다. 이다.
어, 나왔다.
찾았다.
찾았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이고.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아이. 아, 아빠 뒤집을 차례지?
찾았다. <laughs> 자, 몇 묶음인지 세어봅시다.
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개요.
자, 동점인가요?
응. 아이, 잘했네요.
아니야?
에이, 수현이가 이겼지.
<laughs> 최소연 승.
아이, 잘했어.
오달.